한번 하자고. 일로 와. 한번 해 같이.
아, 어떤 거, 어, 어떤 거요, 새끼야?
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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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어떤 거요, 형님?
새끼야. 아니,
아, 여러분들 오늘 또 체육대회 와가지고 이렇게 또 했는데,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거 해가지고,
아, 저기요. 아, 똑바로, 똑바로, 부딪혔으면 사과를 똑바로 해야지.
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그게, 아, 저 방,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아무리 여기 비제이들이 많이, 많이 있고 그래도 이렇게 잘해야죠, 그런 거는.
아,
미안하다고 얘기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방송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아니, 방송을 하고 있다. 여기 다 방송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딪히는 사람은 없었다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근데 제가 죄송하다 했잖아요.
아니, 똑바로 얼굴 보고 죄송합니다라고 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게 지금 뭐 지나가면서 대충대충 그렇게 죄송하다고 하면은 이게 그 사람 된 도리.
아, 그럼 뭐 한판 하시던지요, 그러면.
아니, 뭘 한 판을 갑자기 한 판을 잘해요? 잘 쳐요? 뭐야, 조, 뭐야, 뭐야, 조제 알통?
아, 뭐, 뭐. 예.
알, 알, 조제 알통 같은 소리 하고.
아, 뭐, 당신보다 뭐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진짜. 제가 이런 데서 싸우면 안 되거든요, 사실.
뭔데요?
저, 아, 로드, 로드fc,
뭔데? 뭐, 뭐 하시는 분인데요? 뭔데? 로드 뭐, 뭐, 길? 뭔데요?
로드fc, 로드fc 선수인데요.
예.
네, 제가, 저 모르세요?
그 뭐, 뭐 처음 듣는데, 뭐, 뭡니까, 이거 뭐.
아, 주먹윤대 아세요?
뭐, 뭐, 코너 맥그리거 뭐, 비슷하게 해가지고, 뭐, 뭐, 뭔데요?
주먹윤대? <laughs> 참. 아니, 방송을 하려면은,
저 뭐, 태권도 사 단, 태권도 사 단, 수동포토 오 단.
아, 지금 장난하는 거야, 지금?
자, 장난이 아니라, 먼저,
어, 한번 해요. 한번 해. 일로 와. 한번, 일로 와. 한번 해. 일로 와. 한번 해. 한번 하자고. 일로 와. 한번 해, 같이.
아니, 어떤 거, 어, 어떤 거요, 새끼야?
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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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어떤 거요, 형님?
새끼야. 아니, 네가 잡고 시작해봐. 형은 레슬링 출신이니까.
아, 남자 뭘 잡습니까, 또.
아니, 다리를 잡고 시작해.
아, 남자 뭐, 아, 여자도 아니고 뭐.
아, 후회할 거야. 일단 잡아봐. 잡고 시작해.
아, 진짜, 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자, 잡고 시작해.
아유.
클래스다. 레슬링 클래스.
형님, 저,
잡고 시작해줘. 우리 알통 몇 살이라고?
저 서른,
서른 살이라고? 아직 살 날이 많잖아, 그치?
예, 예.
한번 레슬링 한번 배우러 와라.
어딘지 주소.
주소 보내줄게.
예, 예.
내 그 채널에도 많이 올리고 있어. 지금 유튜브 채널에도.
예, 예.
그러니까 배우러 오고. 아니, 몸은 좋네. 아, 확실히 알통. 조제 알통.
물알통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또 형님을 만나가지고 또, 아, 사실 아프리카 할 때 먼저 또 들어와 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예.
아 너무 닮아가지고 조제 알도를 너무 닮아가지고 내가 뭐야 이 사람 이러고서 <laughs> 들어갔거든.
<laughs>
근데 무슨 가면 쓴 줄 알았는데 진짜 오늘 요 체육대회에서 또 만나게 됐네요. 예.
네, 또 너무 좋은 사람을 또 만나고 또 너무 또 어, 나이를 또, 또 형님이시더라고요.
아,
나중에 또 편하면은 또 뭐 커피라도 밥이라도 또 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오늘 팔도
아, 아닙니다, 형님. 저는 형님보다 힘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아, 아예.
물활동 저는 보여주기식. 형님은 진짜 근육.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이 형님이랑 같이 이런 콘텐츠를 <laughs> 해봤는데 이거 주작 죄송하고요. 예.
<laughs>
밑에 이제 형님 그 제가 댓글로 어, 유튜브 링크 달 거고, 뭐 어디 어디에서든 치면 형님 그 이름을 치면은 나옵니까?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치면은 검색하면 나오니까 어, 형님이 지금 주로 하는 컨텐츠가 이런 어떤 어, 격투기 컨텐츠를 하고 있고,
격투기 컨텐츠고, 그 다음에 또 레슬링 알려주는 그런 컨텐츠가 있고요.
어, 좋은 컨텐츠를
네네. 그리고 bully beatdown이라고 혹시 아세요?
어, 처음 듣습니다, 저는.
예, 그 외국에서 아무튼 제 채널에 오시면 쫙 보시면 그 bully beatdown이라고 양아치 참교육시키는 컨텐츠예요. 예.
오, 좋은 콘텐츠네요, 형님.
그렇죠. 예.
저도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지금 방금.
음, 참교육 당했어요, 우리 알통이도.
예.
<laughs> 아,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너무 감사합니다.